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코인 투자를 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이 핵심적인 정보만을 선점해서 미리 공유해드리는 강밀입니다. 자, 이번 영상 아크코인이에요. 이 횡보하는 장 속에서도 상승하는 코인들 분명히 있죠. 그 중에서 현재까지도 계속 상승하고 있는 이 아크코인. 앞으로의 대응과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하셔야 이렇게 아크코인처럼 우리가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지 중요한 내용들 담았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자, 아크코인이 9월 동안 200% 가깝게 상승을 했는데, 자, 200%까지 왜 상승을 했는지 우리 여러분들이 막 찾아보셨을 거예요. 네이버에도 찾아보고 여기저기 둘러봤는데 이렇게까지 급등할 그런 호재가 있었나? 이렇게 질문을 해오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자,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세력의 작전 움직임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세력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그 세력이 어떤 세력인지 파악을 해야 다음에 여기서 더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혹은 막 떨어지는 종목처럼 급등했으니까 떨어지는 거 아니야? 파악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는 이 아크코인처럼 급등을 하는 혹은 수혜를 받을 그런 코인들까지 선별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먼저 이러한 흐름들을 미리 알고 있다면 감으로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시장 상황에 따른 흐름과 이런 세력들의 정보, 차트도 마찬가지고요. 일정, 미리 알고 대응을 했더라면 수익은 물론이거니와 이 세력들이 다음으로 작전에 들어간 코인까지 진입해서 연속적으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이라고 해서 이렇게 연속적으로 수익을 내는 분들은 많지 않아요. 그만큼 열심히 저와 공부하시고 투자에 진심이신 분들, 그리고 경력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신데 그래도 이 코인에 대한 한 종목에 대한 정보라도 미리 알고 대응을 한다는 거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다 이렇게 처음에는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는 시드가 많으면 이렇게 크게 시드에 맞는 투자를 할 수 있겠죠. 저희 소통방에서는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무자비로 감으로 무조건 모든 똑같은 사람에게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서로 소통하면서 제가 올려드린 정보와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에 맞게끔 저희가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 자, 아크 이렇게 상승하는 거 눈으로 보이는데 이 정도 수익도 못 내고 바라만 보고 있다면 너무 억울하지 않아요? <laughs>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혹은 또 코린이 분들을 위해서 저희 소통방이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자, 함께 하실 분들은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1 또는 입장이라고 두 글자 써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한 다음에 저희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의 움직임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파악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거래량을 확인하는 거예요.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사이트에서는 이 거래소별로 거래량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크의 거래량은 또 업비트에서 높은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이 아크의 가격을 움직인 세력은 이 업비트를 통해서 가격을 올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음 급등 코인도 이 업비트 거래 비중이 높은 김치 코인이 될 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급등하고 있는 이 STP와 룸 네트워크 그래프를 보시면 이렇게 상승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또한 업비트 거래량이 가장 많은 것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화면들은 이미 제가 저희 카톡방에다가 캡처를 해서 또는 링크를 올려드리면서까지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우리 여러분들이 스스로 매매를 하시더라도 이런 자료 하나, 근거 하나, 그리고 진짜 정보들, 일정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면 내가 돈을 벌 확률이 늘어나겠죠. 단순한 진리 같지만 그게 정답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업비트 세력은 순환매로 다음 급등 코인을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이 김치 코인, 이 끌어올림을 당할 이 김치 코인을 주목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이 아크가 언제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이 목표가를 확인하시는 거랑, 만약에 내가 지금 여기서 들어갔는데 물리면 어떡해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은 빨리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시고요. 그 다음 아크가 너무 올랐어. 나는 이 아크 말고 다른 종목에 진입을 해서 이 정도의 상승에 함께하고 싶어. 난 여기서 반이라도 가져가고 싶어. 세력은 다음 종목을 언제 무엇을 끌어올릴까? 그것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카톡방에 빨리 들어오세요. 그 리스트까지 함께 확인을 하시면서 여러분 코인은 순식간에 급등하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서둘러서 입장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마음의 준비 대응하면서 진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카톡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 숫자 1 그리고 입장 두 글자 전송 해주시면 제가 확인 뒤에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더불어서 현재 2023년 하반기에 이 중국 시장의 흐름과 그리고 가장 유망하게 떠오를 섹터들 제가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그 일정이 연기가 되든 당겨지든 그 변수까지 고려해서 제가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해드립니다. 그만큼 빠르게 돌아가는 게 코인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좀 바쁘시더라도 한 번씩 카톡창, 이런 채팅창 한번 보면서 확인하시길 추천드릴게요. 혹은 나는 카톡방이 너무 정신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명을 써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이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저희 카톡방에서 나누도록 할게요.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 보시면서 그냥 바라만 보실 게 아니라 내가 어떤 흐름에 그리고 어떤 섹터에 올라타야 될지 꼭 파악하시면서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 눈에는 보이거든요. 저도 투자를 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100%는 아니지만 최대한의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